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정부 정책에서 이제 원전을 밀어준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럼과 동시에 이 에스엠알 파운드리 본격화, 핵심은 제조 인프라 고도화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사 내용들을 같이 한번 요약한 걸 볼 텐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이 에너지 믹스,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던 민주당 측에서도 이제는 원자력 발전을 인정을 하게 되면서 정부 기금으로 연결을 해서 밀어준다, 이 소식이 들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수급 부분에도 상당히 큰 영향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모아가야 되는 기간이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고, 우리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평단가가 이만 원대 미만이시거나 혹은 육만 원권에 있는 만큼 지금 이 간극이 상당히 좀 벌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즘 많게는 세 배, 두 배 정도 이제 벌어져 있는데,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일 차 목표 주가인 십만 원을 달성을 하려면은 저는 초당적으로 정부의 정책이 밀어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나왔다. 그래서 이 십만 원 돌파할 수 있는 재료가 공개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전달해 드릴 테니까 시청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이 뉴스부터 봐야 돼요. 에스엠알 기금 설치 추진. 그러니까 에스엠알 소형 원전에 대해서 지원을 하기 위한 기금을 만들어낸다. 왜? 여야 소형 원전 전략을 육성을 해서 초당적 특별법을 낸다. 이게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게, 우리나라는 이런 정책에 대해서 방향성이 상당히 커요. 물론 어느 나라도 안 그런 나라는 없겠지만 특히나 우리나라는 이 좌우 진영으로 완벽하게 갈려가지고 어떠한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방향에 대해서도 정치적인 이념이 들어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정치적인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소형 원전 산업이 대한민국의 다음번 차세대 먹거리라는 거를 정부 여야 할 거 없이 현재 그 합의점에 도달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럼 정책적으로 이제 푸시가 들어가게 되면은 주가는 계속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기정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엠알 특별법을 통해서 지원 로드맵을 정리를 하면서, 그러면 이제 자금이 어느 정도 배당이 되겠죠? 그게 드디어 공적 자금으로 들어갈 것이다. 민주국힘 의원들 공동 참여했다. 여야의 불화가 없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핵심은 에스엠알 산업, 산업 발전 기금 설치를 조항을 하게 되면서 정부의 효율적 투자 재원 마련 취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두산에너빌리티한테 항상 이제 문제가 생겼던 게 뭐냐면은 여러 가지 상법 개정을 통해서 두산 일가가, 두산의 계열사들이 정말 많잖아요. 밥캣, 여러분들 이제 무슨 얘기할지 아실 거예요. 에너빌리티, 테스나. 그러니까 이제 두산그룹에서도 반도체도 하고 중장비도 하고 이제 에너지 관련돼서 하는데, 이 지배구조에 따라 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에 속해 있던 이 밥캣 혹은 이 관련으로 해가지고 유상, 유무상 증자를 진행하려고 했었잖아요. 이게 왜 그랬냐? 두산에너빌리티 결과 알고 보니까 반도체 산업인 테스나를 좀 밀기 위해서 여러 가지들 자금을 만들어내려고 했었는데 그때마다 지원에 부딪혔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자금이 만들어난다고 하더라도 이게 자회사에서 계열사를 올릴 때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쉽게 두산 측에서도 위로 올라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잡지 못했는데 이 부분을 정부 정책으로 지원을 해준다라는 소리가 들려왔고요. 그러면서 수급이 어떻게 변했냐? 오늘 장중에서 천천히 이제 좀 수급 변했는데 지금 보이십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언제부터예요? 칠월 십사일부터 여러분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어떤 뉴스가 나온지 여러분들 다 아시, 알고 계시죠? 아까 보였던 뉴스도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 전력 설비에 대한 투자를 아낌없이 하겠다라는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 페이스북 알죠? 메타, 마트, 마크 주커버그 이 씨이오도 프로메테우스라고 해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이 신의 이름을 따서 이게 데이터 센터를 수십 개를 짓겠다라는 프로젝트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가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 뭐가 꼭 필요해요? 소형 원전. 그래서 지금 이 외국인들이 원전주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그러면 왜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투자를 하느냐? 다른 원전주도 많겠지만 미국에도 뭐 뉴스케일 파워라든지 오클로 많은데 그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에스엠알 파운드리 본격화, 핵심은 제조 인프라 고도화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공학저널 어마무시한 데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세계 각국이 탄소 중립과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라는 이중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에스엠알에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독보적인 제조 역량과 공급 실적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로 꼽히고 있다. 왜 그러냐? 자, 여기서 나와요. 이 줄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는 기존 대형 원전의 기기 제작 경험 그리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스엠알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에스엠알 파운드리라는 독자적인 사업 모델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 중인데 이는 에스엠알을 자체 개발 설계한 대신에 각국의 에스엠알 개발사들이 설계한 원자로를 제조하고 상용화하는 데 집중하는 모델로 반도체업계 티에스엠씨와 유사한 사업 전략을 취한다. 여러분, 이게 핵심 포인트다라는. 우리 지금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치고 가고 전 세계에서 일, 이 위 다투는 기업이잖아요. 근데 얘네들보다 더 돈을 많이 버는 게 누구였어요? 바로 이 티에스엠씨잖아요. 왜 얘네가 티에스엠씨가 많이 돈을 벌었냐? 바로 요 fabless의 형태를 띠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위에 적혀있더니 에스엠알 개발사들이 설계한 원자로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거를 찍어내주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그러면서 기사에서도 이렇게 적혀있죠. 두산에너빌리티의 역할은 에스엠알 기술 실현의 마지막 관문이자 상용화 시점이 될 것이다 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시장에 보도가 되면서 이런 얘기들까지 나오고 있죠. 구글, 미국 최대 전력망 지역의 데이터 센터 인프라에 이백오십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 오백육십조 정도 되겠네요. 어마무시한 자금이죠. 알파벳 산하의 구글은 앞으로 이 년 동안 미국 최대 전력망이 위치한 여러 주에 데이터 센터랑 인공지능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에 이백오십억 달러를 투자할 것이라고 화요일날 발표를 했다. 그래서 이번 투자는 데이터 센터 산업 부분이 급격한 전력 수요 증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피제이엠 인터를 지역에 집중한다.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이 뭐냐? 이거는 단순하게 우리나라에서만 원전을 밀겠다라고 해서 단순 주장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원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이 부분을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지금 제가 차트를 이렇게 켜놨잖아요. 여러분들 차트랑 크게 다를 건 없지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예요?
이 매물대입니다. 이 베이지색이 여러분들 보이잖아요. 요 좌측에. 이게 아랫단에 있는 거래량을 차트에 녹여서 보는 매물대 차트예요. 그럼 이걸 왜 켜놨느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한창 오를 때는 나오지 않았던 고점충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고점충. 그러니까 내가 팔으라고 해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보면은 원전 망했네 어쩌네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망한 기업들, 여러분 바닥 대비해가지고 지금 세 배 가까이 오른 종, 주식인데 이게 망했으면 주가가 이렇게 빠져야죠. 근데 지지가 나올 만한 자리 이십일선 당하니까 어떻게 돼요? 강력하게 수급 말아올리는 듯한 모습 보였지만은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실질적인 실적이 없고, 그리고 정부에서 수당적인 지원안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기다리는 수요가 더 많다. 그래서 이게 차트에 그대로 녹아났죠. 베이지 보면은 지금 주주들이 대부분 육만 원에서부터 어디에요? 칠만 원 이 사이에 대부분이 포진되어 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아지게 되는 게 자금이 많아지게 되겠죠. 세공이 많아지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려고 할 때 어떻게 돼요? 저항이 생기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왜? 단기 수익 실현을 하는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메이저 수급이 몰리는 기간이다. 그럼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오는 걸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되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지지라인 나올 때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육만 원 선 초반에서는 육만 원 초반에서는 물량을 모아가는 게 맞다. 그럼 황프로님 바닥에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바닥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는 궁극적인 이유도 불안한 마음이 좀 크다라는 거예요. 아랫단을 잡으신 분들은 내가 언제 팔아야 수익을 극대화시키는지가 궁금할 것이고, 위에 단을 잡으신 분들은 내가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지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될지, 혹은 내가 안 산 종목인데 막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 보면은 눈이 뒤집힌다 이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단순하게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계좌에 플러스가 만족할 만큼 찍혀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초당적인 얘기를 해드릴 텐데, 오늘 여러분들 콘, 이 종목 장중에 엄청난 상승을 했잖아요. 뉴스와 함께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문자로 전송을 해드렸다. 그래서 그 얘기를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이죠? 쿠콘, 서클, 테더와 함께 스테이블 코인 전략적 협업 논의, 중국 상장사 최초 기대감 솔솔. 그러면서 이거 뉴스 언제 말씀드렸어요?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께. 그럼 열한 시 이십이 분께 시세가 얼마였냐? 쿠콘 같은 경우에는 사만 오천오백 원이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사만 오천오백 원 대비 지금 최고가에서 플러스 십사 점 삼공 퍼센트 상승을 했. 중요한 포인트죠. 이것만 있느냐? 그건 또 아니다. 제가 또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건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의 이 브리핑 내용들이에요. 이번 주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지난주 매매 결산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칠월 칠일 날 제가 다날에 대해서 자리를 접근을 해서 말씀드릴 때 오전 여덟 시 육 분 다날 단타로 접근하기 매우 유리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예요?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육 분입니다. 그럼 다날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자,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육 분 다날의 주가는 팔천오백팔십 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장중에 만 원 이상까지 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 한 번의 매매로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갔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종목들이 정말 많이 떴죠. 그러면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는 종목도 제가 이날 동시에 말씀드렸어요. 언제? 칠월 칠일 날. 근데 이 종목 보게 되면은 검색을 한번 해보죠. 실제로 여러분들 조작이 없다라는 거, 실제로 작동하는 텔레그램이고 일체 조작 없이 수정된 거 하나 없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칠월 구일 날 제주은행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를 주목하세요. 여덟 시 이십팔 분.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급등주들 단기간에 폭발하는 종목들을 알려드릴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단기 종목으로 돈을 벌어 놓으셔야 이제 에코프로가 바닥에서 깨어나려고 할 때 강력한 물타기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그걸로 단타로 재미 보시고 나오시라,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은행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팔 분에 말씀드렸다 했죠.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팔 분이면 언제예요? 만 삼천오백오십 원 할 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나? 당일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다음 날까지 추가 상승. 이거 한 방으로 매매가 육십육 퍼센트짜리였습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유월 결산을 중간 결산을 했던 내역도 같이 올려드렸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간다. 어떤 날은 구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오 퍼센트 가져가는 날도 있고 잘 안 되는 날은 이 퍼센트, 구 퍼센트, 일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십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뭐예요? 잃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도 그러잖아요. 첫 번째 투자 원칙, 절대 잃지 않는다. 두 번째 투자 원칙은 뭐예요? 일 번을 무조건 지킨다. 그 말은 단타를 하더라도 트렌드에 맞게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한다라면은 돈 벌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뭐가 필요해요? 이 구간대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 그리고 개인 투자들이 구미가 당길 만한 그런 재료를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솔루션을 몇 가지 말씀드렸죠. 정리를 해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육만 원 구간부터 칠만 원 구간에 워낙 매물대가 두껍다. 여기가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를 강력하게 치고 올려줄 만한 재료를 기다리고 있다. 이 재료가 언제 나올지는 그걸 제가 맞추면은 돗자리 깔아야죠. 그쵸? 그러나 방향성은 이렇게 잡혀 있는데 그 시간이 언제 있느냐, 이걸 맞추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럼 그 시간만 우리는 뭐 하면 돼요? 기다리면 됩니다. 지금 들고 있는 여러분들의 두산에너빌리티 물량 정리할 필요 굳이 없다. 단기 종목으로 뭐예요? 수익을 내신 다음에 그 수익이 나게 되면은 또 뭐예요? 이 기다리는 물량에다가 플러스 더해주고 플러스 더해주고, 흔히 말해서 불타기라고 하죠. 추가적으로 물량을 계속해서 바닥에서 모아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상승을 십만 원 이상 할 수 있는 이런 포텐셜을 갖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여기다가 계속 물량 추가하면 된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보이죠? 여기다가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사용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 문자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적인 종목 제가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좀 방향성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방향성을 정해줬어요. 이거를 뭐 제가 단순하게 지어서 했느냐? 절대 아니다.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가 현재 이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인 법안이라든지 이런 행정명령을 내리게 되면서 이 트럼프의 입김이 결국에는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두산에너빌리티다. 왜? 에스엠알 기술력에 대해서 해자를 갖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소형 원전에 대해서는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문 제작 기술력에 대해서 현재 따라올 수 있는 국가 그리고 기업 자체가 몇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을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냐? 그렇지 않다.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에 대해서 무한 경쟁에 돌입한 상황에서 시간이 하루라도 빠르면은 더 본인들한테 이득이 되는 상황이다. 이런 기간에는 여러분들 이 방향성에 대해서 투자를 한 만큼 여러분들 기다려주시면 된다. 근데 그게 구조적으로 어렵다. 왜? 여러분들이 혼자 주식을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서 계속 잡생각이 나는 거고, 여러분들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냉정한 상황에서 결정을 내리기가 좀 어렵다. 이걸 제가 구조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계속 옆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호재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장기적인 전망이 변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유튜브로 말씀드리거나 아니면 개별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혼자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함께 하게 되면 뭐예요? 이거 제가 슬로건으로 밀고 있죠? 함께 하면 뭐예요? 멀리 갑니다. 이 힘을 여러분들 믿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급하게 말씀드려야 될 내용이 나와서 장중에 급하게 좀 마이크를 잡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한테 전달해드릴 소식이 있다면은 소통방이나 문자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여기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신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해서 날씨가 되게 꿉한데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시고 뭐 운전도 조심하시고요. 항상 퇴근하실 때 우산 꼭 챙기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